N개 중에서 서로 같은 것이 각각 A, B, Z개가 있다면 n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순열의 수는, 먼저 n개를 일렬로 나열하니까 n factorial이 될 거고요. 이 중에서 서로 같은 것이 각각 A, B, Z개가 있으니까 A factorial, B factorial, Z factorial만큼 중복됨을 알 수 있으므로 그것만큼 나눠줘야 됩니다. 예를 들어 6개의 숫자를 사용하여 4자리 정수의 개수는, 그렇다면 이 숫자에서 4개씩 묶어서 나타낸다면 다음 세 가지 경우가 되겠죠. 먼저 1112라고 한다면 이 4개를 일렬로 나열하면 4 factorial에 대해서 중복되는 게 1이 3개니까 3 factorial로 나눠줘야 됩니다. 그래서 그 개수는 4가지가 되겠고요. 그 다음 1122 그러면 4 factorial에서 중복되는 게 각각 2개씩이니까 2 factorial씩 나눠줘야 되죠. 그래서 6가지가 되고요. 1, 2, 2, 2에서는 앞서 1 3개와 2가 하나였을 때와 똑같이 3 factorial 분의 4 factorial, 그래서 4가지가 되므로 총 4자리 정수의 개수는 14가지가 됩니다.